근데 이거 영기 엄마가 나한테 뱃살 나왔다고. 아, 이게 무슨 말이야? 지 뱃살이 더 많이 나왔거든. 가방에 와인 있었는데 혹시 와인 드시나요? <laughs> 와인도 드시면서 하세요. 이런 거 여쭤봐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궁금해가지고. 혹시 선생님, 혹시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요가 수업을 가게 되면 흔히 볼 수 있는 요가 회원님들 유형을 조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시작하겠습니다. 저 선생님, 제가 여쭤볼 게 있는데, 제가 어저께 걸어가다가 여기 오른쪽 어깨를 조금 다쳤거든요. 근데 오른쪽 어깨 다쳤는데 한의원에서는 여기 어깨가 좀 놀랐대요. 그래가지고 침을 맞았는데 혹시 좋은 방법 있을까요? 아, 네, 감사합니다. 근데 제가 또 왼쪽 엉덩이를 다쳤는데, 또 병원에 가니까 골반이 좀 뒤로 빠졌다고 하는데 좋은 방법 없을까요? 아, 그리고 제가 새끼 세 번째 발가락이 다쳤는데 여기 세 번째 발가락 인대가 약간 늘어났다는데 좋은 방법 없을까요? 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. 제가 왼쪽 팔꿈치가 색깔이 노래졌는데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? 감사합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제가 너무 화가 났잖아요. 제가 얼마 전에 저희 딸이 결혼했거든요. 저희 딸이 결혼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, 마음에 안 들어. 그냥 결혼을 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마음에 안 들었어요. 예. 아니, 저희 아들이 올해 대학을 가거든요. 근데 대학을 가는데 수시랑 정시랑 나 뭐가 뭔지 헷갈려. 헷갈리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선생님 어떻게 방법 아세요? 아니, 오늘은 비가 와가지고 내가 밭을 하나 하거든요. 상추랑 오이랑 그냥 싹 다 죽어버린 거야. 마음이 아주 미어져 미어져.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? 인생이 뭔지 모르겠어. 선생님은 좀 어때요? 인생이 좀 살만하세요? 건강하세요? 아니, 내가 오늘 사우나를 갔다 왔는데 연기 엄마를 맞췄잖아. 근데 이거 연기 엄마가 나한테 뱃살 나왔다고. 아, 이게 무슨 말이야? 지 뱃살이 더 많이 나왔거든. 에휴, 씨. 기분이 나빠가지고. 아무튼 내 기분 나빠가지고 요가하러 왔어요.
아, 선생님 안녕하세요. 네. 아, 선생님 물 드시죠? 물 드시면서 하세요. 혹시 초콜릿도 드시죠? 스니커즈. 초콜릿도 드시면서 하세요. 혹시 칼슘도 드시죠? 아, 이거 칼슘도 드시면서 하세요. 아, 또 드릴 게 없네. 제가 가방에 와인 있었는데 혹시 와인 드시나요? <laughs> 와인도 드시면서 하세요. 아, 저 선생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, 아, 이런 거 여쭤봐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궁금해가지고. 혹시 선생님 혹시 언니 있으세요? 혹시 오빠 있으세요? 동생 있으세요? 남동생이세요? 여동생이세요? 남동생 몇 살이세요? 혹시 선생님 몇 살이세요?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? 혹시 어디 사세요? 선생님 혹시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? 선생님 혹시 몇 킬로세요? 선생님 혹시 가방에 물 가져오셨어요? 선생님 혹시 에어팟 쓰세요? 선생님 혹시 핸드폰 뭐예요? 선생님 혹시 요가복은 어떤 거 입으세요? 감사합니다. 선생님 혹시 노세요? 노는 거 좋아하세요? 혹시 어디 가서 노는 거 좋아하세요? 아, 감사합니다. 혹시 선생님 밥 좋아하세요? 스파게티 좋아하세요? 짜파게티 좋아하세요? 면 좋아하세요? 매운 거 좋아하세요? 느끼한 거 좋아하세요? 밀가루 좋아하세요? 떡 좋아하세요? 어느 나라 음식 좋아하세요? 선생님 혹시 타코 이런 거 좋아하세요? 선생님 술 잘 드세요? 와인 드세요? 맥주 드세요? 소주도 드세요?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? 자, 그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요가 회원님들의 유형을 재미나게 한번 보여드렸고요. 이 영상이 즐겁고 재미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